안녕하세요. 연극 킬미나우에서 어, 조이 스터디 역을 맡은 윤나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연극 킬미나우에서 제이크 스타디 역을 맡은 이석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공원에서 아들을 만나가지고 아들이 나한테 평생 아빠랑 같이 살고 싶진 않아요. 이 얘기 제일 슬퍼요. 누군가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가가 나랑 같이 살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좀
그건 사실 제가 힘든 것보다 듣는 관객분들이 좀 불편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오히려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, 얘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.
아버지로서는 공감대를 좀 많이 형성했던 것 같고요. 좀 내 입장에서 좀 더 이거를 좀 리얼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의 매개체가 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아버지로서 접근했다기보다는 저는 한 사람으로서 접근했던 것 같아요. 배우 이석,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작품했던 그 어떤 인물보다 가장 이석준스럽게 하고 싶어 했어요. 제 말투, 제 평소의 습관, 이런 것들 일부러 무대 위에 좀 많이 끌어올리려고 했어요.
일반 사춘기 친구가 갖고 있는 그냥 호르, 성적인 호르몬이 나온다고 <laughs> 그런 거와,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거. 음. 예, 결국엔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사랑한다는 거. 그게 보통 사람들
킬미나우에는 여러분의 얘기가 담겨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공연을 통해서 좀 많은 회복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.
누구나 와서 보고 즐길 수 있는 공연이라고, 그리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공연이라고 확신합니다.
연극 킬미나우 파이팅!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즐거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킬미나우, 킬미나우, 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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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미나우, 킬, 킬미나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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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킬미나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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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